우리 김정엽 전문가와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전문가님 시장 진단부터 들어가 볼게요.
네. 네, <laughs> 오늘 뭐 금요일 장인데요. 뭔가 좀 뭐 기대했던 것보다는 그렇게 좀 화려하지는 않지만은 뭐 나쁜 흐름으로 뭐 이어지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좀 수월하고 뭐 무난하게 좀 흘러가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좀 시장의 변수와 그 다음에 이제 뭐 악재성 요소가 될 수 있을 만한 이벤트들이 나름 좀 잔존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제 오후장 들어가지고 코스닥에서는 시가총액 1위 기업인 또 알테오젠이 또 반등을 하고 지수를 좀 당겨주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오늘은 뭐 반도체 쪽에서의 활약은 좀 더딘 그런 움직임이긴 한데, 이제 뭐 다른 쪽 안에서의 뭐 반등, 그 다음에 이제 업종 섹터 간의 순환매 이런 부분들이 또 수월하게 나와주면서 저는 개인적으로 코스닥의 좀 변곡점이 오늘 이후로 다시 좀 잡혀지지 않을까 이렇게 좀 기대를 해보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어제 미국 증시 안에서는 기술주들이 좀 약한 모습들을 좀 보여줬었고, 그 다음에 최근에 또 이제 나스닥 생명공학 지수가 신고가를 뚫고 올라가는 모습들이 나왔었는데 또 다시 좀 되밀리는 그림들이 나왔죠. 그러면서 이제 뭐 베네수엘라 관련된 뉴스가 처음 나왔었을 때 부각이 됐었던 뭐 방산주라던가 아니면 에너지 정유주들 뭐 이런 것들이 어제 미증시에서는 좀 시세를 보여줬던 것 같습니다. 그런 여파들이 오늘 우리 증시에도 이제 좀 그 바람이 좀 불어가지고 오늘 방산주들이 뭐 상당히 좀 강한 모습들이 나왔죠. 특히나 한화시스템 같은 경우는 오늘 뭐 상한가에 근접하는 뭐 그런 모습들이 나오기도 했었고, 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라던가 아니면 이제 뭐 과거부터 좀 약간 좀 클래식한 방산주 성격의 종목들은 오늘 뭐 대부분 양봉으로 좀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최근에 이제 방산주 쪽 안에서의 이슈들이 계속해서 좀 나와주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서 굳이 뭐 시장이 꺾이고 내려가지 않는다 하더라도 좀 방산주 쪽에 관심을 다시 가져볼 만한 그런 좀 이벤트들이 시장에 좀 나오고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고요. 그다음에 이제 오늘 밤 좀 중요한 일정이라고 할까요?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그동안에 이제 좀 관세 부과를 했었던 것들에 대해서 이제 그 대법원 판결 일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뭐 시장 안에서 이게 지금은 이제 그게 이제 트럼프한테는 좀 불리하게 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시장에서는 좀 평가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 뭐 만약에 이제 관세가 뭐 좀 그 잘못됐다라고 얘기가 나온다라고 하면은 시장 안에서는 또 열광할 수 있는 그런 포인트가 될 수도 있겠고요. 그다음에 반면에 이제 좀 예상했었던 흐름대로 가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좀 변동성을 또 확대시킬 수 있는 그런 이제 이벤트가 좀 잔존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뭐 금요일장이기도 하고요. 오늘은 뭐 좀 무리한 그 막판 매수 흐름들보다는 우리가 좀 시장을 좀 더 지켜보면서 뭐 월요일 날 나오는 지수의 흐름을 보고 뭐 판단을 하는 게 지금은 좀 더 현명하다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자, 그다음에 오늘 또 조선주들이 좀 힘을 쓰면서 올라가는 부분들도 좀 특징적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그동안에 이제 조선주에 대해서는 이제 뭐 작년 상반기까지는 굉장히 좀 많이 주장을 했었던 섹터죠. 그리고 이제 최근 들어서는 조선주가 너무 이슈 하나에 좀 왔다 갔다 하는 것 같다라고 다시 말씀을 드렸었는데, 최근 이제 어떻게 보면은 그 트럼프 대통령이 얘기했었던 그 방위비 증액에 대한 뭐 수혜가 들어올 수도 있겠고, 그 다음에 이제 다시 한번 이제 실적 시즌이 오면서 조선주 안에서는 뭐 실적이 다시 부각될 수 있는 그런 기대감들도 들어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최근에 좀 메인 조선주들의 흐름을 보니까 외국인들이랑 그 다음에 기관 쪽에서의 쌍끌이 매수 좀 묵직한 수급들로 움직이는 종목들이 꽤나 좀 많이 보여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다시 한번 또 포지션을 바꿔서 조선주 쪽에 좀 수급이 묵직하게 들어온다라고 하면은 다시 한번 또 이제 고점을 탈환하는 뭐 그런 움직임까지 기대해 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좀 시장에서는 뭐 계속해서 좀 변화가 있죠. 뭐 어제 그제 같은 경우는 반도체 쪽이 좀 휩쓸고 올라가다가 오늘은 이제 뭐 조선주 쪽에서 힘이 들어오고, 그다음에 이제 새로운 먹거리로 방산주가 부각이 되기도 하고, 그다음에 이제 다음 주에는 JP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 일정이 있어서 오늘 오후장부터는 또 제약주들의 움직임이 또 예사롭지 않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장 안에서 좀 돈이 가는 섹터들은 확실히 좀 눈에 띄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앞서서 언급드렸었던 요 섹터 안에서의 순환매만 잘 이용을 하셔도 우리가 뭐 단기적으로든 아니면 뭐 중기 이상의 흐름으로도 좀 먹거리들은 충분히 많이 나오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지금 당장 막 올라가는 종목들 뭐 그런 거 이제 그 <clears throat> 추격으로 따라갈 생각하지 마시고, 오늘 이제 뭐 반도체 종목들이 좀 밀리고 조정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뭐 차분하게 음봉 매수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오늘 이제 돈이 들어오고 있는 업종들이 다음 주에 또 이제 음봉으로 쉬어간다라고 하면은 그때 이제 좀 조정 이용하셔서 또 매수하시고, 이런 식으로 대응하시고 또 순환매를 이용한다라고 하면은 다음 주에도 뭐 이번 주처럼 또 좋은 수익과 좀 빵빵 터지는 그런 종목들이 충분히 많이 나올 수 있을 것 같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합니다.
네, 말씀 주셨듯이 최근에 반도체만 달려가다가 어제는 제약바이오, 오늘은 조선, 방산, 다시 한번 또 제약바이오 섹터별로 빠르게 순환매가 돌고 있습니다. 이 흐름을 잘 활용을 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 그러면 오늘의 공략주는 어떤 섹터에 집중을 해볼까요, 우리?
네. 제가 오늘 가는 종목을 따라가지 말고 오히려 오늘 좀 약한 섹터 안에서 좀 종목을 좀 낮게 매수하자 이렇게 의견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저는 오늘 반도체가 뭐 어제도 그렇고 뭐 오늘도 그렇고 뭐 크게 힘을 주고 있지는 않는 그런 상황입니다. 물론 어제 뭐 가온칩스처럼 급등하는 종목들도 있었지만 최근에 코스닥 지수가 좀 조정이 나오고 하면서 중소형 반도체 종목들은 거래량이 많지는 않은데 또 음봉 조정들이 좀 많이 나왔죠. 근데 이제 반도체가 특히나 삼성전자, SK하이닉스는 단기간 안에 너무 좀 빠르게 올라갔기 때문에 뭔가 이제 뭐 실적 발표가 재료 소진이라고 한다면은 뭐 그거를 명분 삼아서 저는 충분히 조정이 나와도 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다고 해서 그 다음 분기에 뭐 실적 기대치가 깨졌다라던가 아니면 뭐 SK 하이닉스의 뭐 실적 기대감이 깨졌다라던가 아니면 지금 메모리 반도체의 사이클이 깨졌다라던가 이런 것들은 뭐 전혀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제 반도체 안에서 우리가 좀 가격이 좀 내려오고 조정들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오히려 이제 음봉에서 또 매수를 하는 그런 기회로 잡으면 좋겠다라고 저는 이제 투자 포인트를 말씀을 드리는데, 그 안에서 저는 엑시콘이라는 종목이 오늘 매수하기 참 좋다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엑시콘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드리면 지금 뭐 하이닉스도 그렇고요, 삼성전자도 그렇고, 그다음에 미국에서는 마이크론도 그렇고 지금 메모리 반도체가 엄청나게 시장에서 관심을 좀 많이 받고 있는 상황이고, 실제로 뭐 이제 디램 같은 경우는 부르는 게 값이다라고 얘기할 정도로 지금 수요가 폭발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공급이 그 수요를 못 따라가다 보니까 가격이 자연스럽게 막 올라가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요는 계속해서 이제 폭증을 하고 있기 때문에 2026년도 그다음에 2027년도까지 메모리 반도체 가격 상승과 그다음에 이런 이제 빅사이클들은 계속 지속이 될 것이다라고 컨센에서는 저 전망을 좀 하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삼성전자랑 하이닉스와 더불어서 이 메모리 반도체 쪽의 사업을 좀 하고 있는 요 중소형 반도체 기업들도 충분히 그 다음 순환매 흐름을 저는 강하게 좀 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엑시콘은 그 메모리 테스터, 반도체 검사 장비 업체 이렇게 이제 하고 있는 사업 분야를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뭐 엑시콘, 그다음에 네오셈 이런 종목들을 많이 매매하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이제 반도체 안에서도 이제 뭐 좀 테마들이 있잖아요. 삼성전자의 CXL 테마도 또 반도체 흐름들이 좋을 때 변동성이 좀 잘 나오고 그다음에 기대치가 많이 반영이 되는 그런 섹터 테마가 되는데, 엑시콘은 이제 CXL 관련된 대표 종목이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외에 뭐 최근에는 이제 뭐 저장 장치라던가 메모리 반도체에 대한 수요, 그다음에 의견들이 뭐 굉장히 긍정적으로 나오고 있죠. 최근에 뭐 엔비디아 젠슨황 CEO도 CES 행사 안에서 좀 여러 가지 발표들도 하고, 뭐 이제 뭐 자율주행 쪽 안에서도 AI 가동 이런 얘기들 했었는데, 결국에 이제 앞으로 가는 미래 방향의 반도체 그 기술들이 이제 메모리 반도체 수요를 또 폭증시킬 수 있는 이쪽 사이클을 좀 더 불태워줄 수 있을 만한 모멘텀들이 더해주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전망들이 상당히 좀 좋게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다음에 증권가 안에서도 이 엑시콘에 앞서서 말씀드렸던 뭐 CXL이라던가 아니면 뭐 SSD 뭐 이쪽 안에서도 모멘텀이 충분하고 앞으로 추가 성장이 가능하다 이렇게 좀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4분기 실적도 저는 뭐 충분히 좋아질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뭐 4분기 실적뿐만이 아니라 제 생각에는 2026년도 이제 뭐 3월 달 지나면 이제 1분기가 끝나고 1분기 실적 발표, 2분기 실적 발표 이렇게 나오겠죠. 거기 안에서도 충분히 좋은 활약을 해줄 수 있을 만한 기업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주가가 지금은 그렇게 높지가 않은 그런 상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매수하기에는 좀 더 좋은 위치라고 생각을 하고요. 주봉상의 차트를 보시면은 과거에 이제 AI 반도체가 엄청 활약을 했었을 때는 변동성이 상당히 좀 잘 나왔었던, 급등이 잘 나왔었던 기업이죠. 충분히 가격 조정 나오고 지금 이제 반도체 쪽에 불이 다시 붙으면서 바닥에서는 추세가 돌파가 됐습니다. 근데 이 주봉 차트를 좀 멀리 놓고 본다라고 하면은 과거에는 이탈한 이후에 요 이제 검정색 요 이평선이 되겠죠. 120 주봉 그 기준선이 될 텐데 여기를 이제 저항으로 계속 밟고 내려가다가 거래량이 동반되면서 돌파가 되니까 이제는 여기가 아래쪽에서 위를 막아버리는 저항선이 아니고 위에서 아래를 지지해주는 지지선의 역할을 하고 있죠. 그래서 레벨업을 한번 시켜놓은 이후에 지금은 다시 한번 위쪽을 두드리라고 이 박스권을 돌파하는 모습이 저는 상당히 좀 인상적인 부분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한번 돌파가 됐었던 위치 안에서 이제 다시 이제 음봉 조정이 나오고 거래량은 동반되지 않았고 지금 뭐 지지를 기대할 수 있는 구간들이 아래쪽으로는 좀 짧게 남아있기 때문에 오늘 내려오고 있는 이런 음봉 흐름들을 오히려 좀 매수로 진행을 해보면은 저는 뭐 충분히 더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뭐 시장 상황과 뭐 코스닥 흐름 지금은 반도체 쪽으로 돈이 들어오고 있는 현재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그러니까 오늘의 음봉, 그다음에 한 번 정도의 한두 번 정도의 음봉은 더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오히려 그런 부분들을 매수로 좀 더 낮게 매수를 하신다라고 하면은 시간이 지나면서 또 폭발적인 수익률이 나올 수 있는 뭐 그런 종목이다. 이렇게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주가가 16,350원 정도로 좀 눌러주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매수가를 뭐 조금 더 위쪽으로 넉넉 잡고 이제 말씀을 드린다라고 하면은 그래도 최대 16,600원만 넘기지 않게 매수를 좀 해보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뭐 지금 현 구간 안에서도 이제 첫 매수를 시작을 해보셔도 저는 충분히 괜찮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위쪽 상단으로는 일단은 이제 19,000원 부근에 지난 전고점이 있죠. 그래서 1차적으로는 19,000원 부근을 목표로 놓고 한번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하단으로 뭐 혹시나 좀 이탈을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은 지금 15,000원 부근에 뭐 지지 이평선이라든가 매물대들이 좀 쌓여 있죠. 그래서 여기를 좀 기준으로 해서 14,900원 손절가 잡아드리도록 할 테니까 요 안에서 이 박스 흐름 안에서는 매수를 진행을 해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추세가 전환되면서 올라가는 그림들을 같이 기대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